2024 괴산 김장축제가 김장 그리고 구워먹기를 주제로 화려한 막을 올렸습니다.
김장체험과 먹거리 체험 등을 통해 방문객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유경모 기자가 축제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괴산 유기농 엑스포 광장에 마련된 즉석 김장 담그기 부스는 체험객들로 북적였습니다. 체험객들은 괴산의 명품 절임 배추에 속재료를 묻히며 김장을 담갔습니다. 집에서 가져온 김치통은 어느새 맛 좋은 김장으로 가득 찼습니다. 김장 걱정을 덜은 체험객들의 만족도는 매우 높았습니다.
집에서 하면은 막 너무 번잡스러운데 여기서 하고 올해 이게 김치가 맛있으면 내년에 또 오려고요.
이하연과 함께하는 명인의 김장간은 관람객들로 가득했습니다. 맛있는 김장을 만들기 위해 관람객들은 명인의 한마디 한마디에 집중했습니다. 이처럼 김장 담그기 체험과 명인의 김장간을 즐길 수 있는 괴산 김장축제가 시작됐습니다. 괴산 김장축제는 3일까지 이어지며 원스톱 김장 담그기와 드라이브스루 김장 담그기, 즉석 김장 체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처음으로 다채로운 먹거리를 구워 먹을 수 있는 7080 포차 구워먹기 체험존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김장체험 참가자에게는 절임 배추 10kg당 괴산 상품권 5,000원과 5,000원 상당의 구워먹기 체험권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해발 한 250m 이상에서 다 이게 생산되는 거라 배추가. 그러니까 이제 밤낮차가 기온차가 심하니까 배추가 달고 맛있고 어느 지역보다도 배추 김치는 제가 군수가 보장합니다.
괴산군은 집에서 김장을 즐기고자 하는 소비자들을 위해 공식 온라인 쇼핑몰 괴산장터를 통해 절임 배추와 속재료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또 11월 한 달간 지역 농가 11곳에서 마을 김장 체험장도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CCS 뉴스 유경모입니다.